통찰력 있는 리더의 특징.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통찰력 있는 리더의 특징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리더십의 핵심은 단순히 지시하는 것이 아니라 팀원들의 역량을 이끌어내고 변화에 앞서 나가며 정확한 결정을 내리는 데 있습니다. 통찰력 있는 리더들은 일반적인 리더십 이상의 능력을 발휘하여 조직을 성공으로 이끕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통찰력 있는 리더의 특징을 세 가지 측면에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보겠습니다. 파트 일. 복잡한 상황에서도 핵심을 파악하는 능력. 통찰력 있는 리더의 첫 번째 특징은 복잡한 상황에서도 핵심을 파악하는 능력입니다. 리더는 다양한 문제와 복잡한 상황 속에서 올바른 결정을 내려야 하며 이는 모든 정보를 바탕으로 핵심을 정확하게 파악할 때 가능합니다. 통찰력 있는 리더는 필요한 정보를 신속하게 선별하고 문제의 본질을 이해하여 효과적으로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복잡한 상황에서도 핵심을 파악하는 능력은 조직의 안정성과 방향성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예를 들어 시장의 불확실성이 커지고 빠르게 변화하는 상황에서도 리더가 본질적인 요소를 파악하면 정확한 의사결정으로 조직이 흔들리지 않게 이끌 수 있습니다. 이런 능력을 가진 리더는 여러 데이터와 복잡한 상황 속에서도 흐름을 읽고 가장 중요한 부분에 집중함으로써 조직의 목적과 목표를 이룰 수 있습니다. 또한 이들은 정보의 양보다 질을 중시하며 불필요한 요소를 배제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많은 정보를 접할 때도 모든 정보를 수용하기보다 중요한 핵심 정보를 빠르게 선별하여 효율적으로 활용합니다. 이 능력은 리더가 혼란에 빠지지 않고 가장 효과적인 결정을 내리도록 도와줍니다. 따라서 통찰력 있는 리더는 복잡한 상황에서도 상황의 핵심을 파악하고 이를 통해 조직이 최선의 선택을 할 수 있게 합니다. 핵심을 파악하는 능력은 통찰력 있는 리더가 갖춰야 할 중요한 자질 중 하나로 조직의 효율성과 방향성을 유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파트 이. 장기적인 안목과 전략적 사고. 통찰력 있는 리더의 두 번째 특징은 장기적인 안목과 전략적 사고입니다. 통찰력 있는 리더는 현재의 상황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발생할 가능성을 예측하고 대비하는 장기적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조직의 단기적 성과에 그치지 않고 지속 가능한 발전을 이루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장기적인 안목을 가진 리더는 조직이 미래에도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계획을 세웁니다. 예를 들어 통찰력 있는 리더는 시장의 변화와 기술의 발전을 예측하여 앞으로의 성장 기회를 발견하고 준비합니다. 이러한 준비는 조직이 변화에 대응하는 유연성을 가지도록 하며 장기적인 성공을 이루는 데 중요한 기초가 됩니다. 전략적 사고를 통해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마련하는 것은 조직의 미래를 보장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또한 이들은 현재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개선과 혁신을 추구합니다. 통찰력 있는 리더는 현재의 상황을 냉철히 평가하고 이를 발전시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예를 들어 장기적인 안목으로 현재의 사업 방식을 개선하거나 새로운 기회를 탐색하는 데 적극적입니다. 이는 단기적인 성과만을 추구하는 리더와의 큰 차이점이며 조직이 장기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제공합니다. 장기적인 안목과 전략적 사고는 통찰력 있는 리더의 필수적인 특징이며 이는 조직의 미래의 기회를 잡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룰 수 있게 만듭니다. 파트 삼. 팀원들의 잠재력을 이끌어내는 능력. 통찰력 있는 리더의 세 번째 특징은 팀원들의 잠재력을 이끌어내는 능력입니다. 통찰력 있는 리더는 사람을 이해하고 팀원들이 가진 개개인의 강점을 발견하여 이를 최대로 활용할 줄 압니다. 이는 단순히 지시하고 관리하는 것을 넘어 팀원들이 스스로 동기부여를 느끼고 최고의 성과를 발휘할 수 있도록 돕는 능력입니다. 팀원들의 잠재력을 이끌어내는 리더는 그들의 강점을 파악하고 이를 효과적으로 배치합니다. 예를 들어 각 팀원이 가진 장점과 능력을 정확히 이해하여 그에 맞는 역할을 부여하는 것입니다. 이런 리더는 팀원들이 자신의 강점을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이를 통해 조직 전체의 성과를 높입니다. 팀원들은 자신이 조직에서 중요하고 의미 있는 역할을 맡고 있다는 인식을 갖게 되며 이는 자발적인 동기부여로 이어집니다. 또한 통찰력 있는 리더는 팀원들이 실패나 어려움을 겪을 때도 지지하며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팀원이 실패했을 때 그에 대한 책임을 추궁하는 대신 실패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을 찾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러한 리더는 팀원들의 발전을 위해 기회를 제공하고 그들이 더 높은 목표를 추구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이는 단기적인 성과에 치중하지 않고 팀원들이 장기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통찰력 있는 리더의 특징입니다. 팀원들의 잠재력을 이끌어내는 능력은 조직의 성과를 극대화하고 팀원 개개인의 성장을 촉진하여 조직이 더욱 강력한 경쟁력을 갖출 수 있게 합니다. 통찰력 있는 리더의 특징으로는 복잡한 상황에서도 핵심을 파악하는 능력, 장기적인 안목과 전략적 사고, 그리고 팀원들의 잠재력을 이끌어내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요소는 리더십의 필수적인 자질로 통찰력 있는 리더가 조직을 성공으로 이끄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통찰력 있는 리더십의 본질을 이해하고 이를 바탕으로 더 나은 리더가 되기 위한 인사이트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